걸어볼게요. 자, 어우, 좋아요. 자, 요 팔을 갖다가 너무 처지지는 않게 살짝만 이렇게 들어도 더 이쁘죠. 예를 들어서. 어, 자, 왼발 먼저 시작. 하나, 오케이. 둘, 그렇죠. 셋. 자, 넷은 뒤꿈치만 살짝 돌려서 놓는데 내 몸이 한 십 도 정도 그대로 돌려서. 네. 체중이 완전히 나 있어. 그죠? 그러니까 요 상태 뒤꿈치만 돌려가면은 자리가 잡혀요. 자, 그 다음에 다섯은 이 발을 그대로 데리고 와서 뒤에다가 딱 체중을 옮겨 놓으면 돼요. 다섯. 다섯. 그렇죠. 근데 지금 각도가 조금 너무 돌아갔어요. 그죠? 몸을 조금 돌려. 오케이. 자, 다섯. 그 다음에 여섯은 일단은 백팔십 도 방향 바꾸는 거를 생각을 할 건데, 그러면 발을 가면은, 잘못 가면은 흔들거리고 쓸 수가 없어요. 그럼 뭐냐? 내 몸이 돌아가는데, 자, 데리고 왔어. 그죠? 몸이 돌아가면 벌써 얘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. 어떻게? 몸이 돌아서 여섯. 어, 데리고 오면서 몸을 먼저 돌리면서 그, 아우, 잘했어, 아주 잘했어. 자, 그 다음에 다음 일곱부터 시작하면 되겠죠. 시작. 일곱, 체중, 여덟, 또 아홉.
일곱, 여덟, 아홉.
똑같이 뒤꿈치 살짝 몸이 먼저 각도를 틀으면 얘가 뒤꿈치가 돌아가요. 열. 딱 하고 그냥 체중만 놓는 거야. 그러면 앞에 발, 왼발은 체중이 없기 때문에 까치발로 하고 있어요, 지금. 그쵸? 어, 까치발로. 그럼 얘도 살짝 이렇게 돌아간다는 얘기지. 그렇죠. 체중이 이렇게 놓으면서. 자, 그 다음에 그대로 빠지면 돼. 열하나하고 체중. 그 왼발을 따라서 체중. 열하나. 그렇죠. 체중이 완벽하게. 자, 다음에 중요한 거는 백팔십 도 원상태로 돌릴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몸이 돌아가는데 어떻게? 발이 따라와서 오른발이 따라오면서 왼발 옆을 스치면서 어, 오른발, 오른발이 따라오면서 몸을 얼른 돌려. 그러면 딱 이렇게 돼. 그렇죠. 잘했어. 자, 조금 앞으로 갈게요. 지금 저기 부딪히니까 이 상태에서. 어, 음, 거기서. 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하나부터 시작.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넷은 그냥 몸을 돌아가니까 뒤꿈치만 돌아가면 돼. 그 다음에 다섯, 다섯은 넷을 따라서 내보내고 쭉 내가 서, 서 있을 만큼의 딱 그 자세. 그렇죠. 그 다음에 여섯은 우리가 이제 백팔십 도를 일단은 방향을 돌려서 세울 거예요. 자, 시작. 여섯. 몸을 자, 딱 서서. 그렇죠. 체중이 완전 오른발에 섰어요. 자, 시작. 일곱, 일곱, 여덟, 아홉. 그죠? 그러면 체중이 완전히 왼발에 똑같이 서 있죠. 자, 그 다음에 아홉, 지금 아홉까지 했죠. 열은 뭐야? 약간 몸 살짝 조금만 돌리다 보니까 뒤꿈치도 돌아가. 그래서 열이 된 거야. 그렇죠. 지금 약간은 뭐 굴리긴 했, 이런 그대로 이 상태에서 얘가 안 나, 얘가 어떻게 되냐면 약간 요 방향을 만들어주는 거야. 이, 이 각도를. 요렇게 돌아가면 어떻게? 체중 여기다 실어야지 지금. 그럼 얘가 어떻게 됐어? 요, 아니, 요렇게 되겠죠. 셋, 여기서 넷 하고 얘도 발이 떠 있어. 지금 체중이 저기 완전히 실려 있으니까. 그래서 얘가 어떻게? 그냥 반듯하게 뒤로, 왼발이 뒤로. 지금 몸이 틀어졌단 말이야. 지금 이 상태는 그대로 빠져야 되는데. 여기서 지금 열 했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? 얘 그냥 열하나. 발만 바뀌는 거지 몸이 돌아가면 안 된다는 얘기지. 자, 열하나 그대로. 그죠? 여덟, 열하나. 얘 조금 내려도 되고. 열하나. 그 다음에 몸을 돌리는데 발 데리고 그냥 오면서 몸이 먼저 돌아가면 발이 힘이 없어. 따라가서 자, 열둘 하고 그렇죠. 그래서 이 방향이 지금 요렇게. 그리고 체중, 이 무릎을 펴. 무릎 펴고 얘는 조금 이렇게 내려가도 상관은 없어. 대신에 중심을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지. 뭔 얘기인지 알겠죠? 오케이. 자, 다시 한 번 더. 자, 여기서 서서요. 자, 시작. 걷듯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죠. 그 다음에 여섯 그냥 몸을 돌려. 여섯. 휙 돌리고. 그렇죠. 그 다음에 일곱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렇죠? 발만, 어, 몸은 많이 안 돌아가도 쭉 이거 발을 놓는다고만 생각하면 돼. 바, 발이 지금 이렇게 된 상태면 뒤꿈치만 조금 돌린다고 생각해. 거기서 오케이. 뒤꿈치만 돌려서 방향이 틀려졌어. 그죠? 그러면 그거 따라서 열하나. 아니, 오케이. 그렇죠? 열하나. 자, 확 돌리세요. 열둘. 자, 음, 딱 서는 거죠. 오케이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오케이. 체중이 완전히 뒤로 가면서 얘는 서줘야 돼. 딱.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안 돼. 이렇게 셌어요. 그 다음 차. 그 다음에 편하게 돌려. 여섯. 딱 섰어요. 그 다음 일곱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열하나. 쭉 따라서 조금 더 빼도 얘가 조금 더 빠져도 체중이 완전히 가서 쓸 수 있어서 좋아. 시작. 열하나. 쭉. 어, 그러면서 방향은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따라오는 거죠. 지금 여기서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. 그게 아니라 얘 와서 그냥 반듯하게 빠져야 된다는 거죠. 어, 여기 있어도 시작. 그냥. 어, 그 다음에 돌려요. 자, 열둘. 열둘. 서비스 발 두 번. 시작. 열세, 열네. 그 다음에 뭐 방향 전환을.